오늘 특별새벽기도의 두 번째 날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인데요. 말씀을 읽은 말씀을 중심으로 어, 논쟁하는 자인가 따르는 자인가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성전을 깨끗게 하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 안에 매매하는 자들과 돈 바꾸는 자들을 모두 쫓아내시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던 주님을 보았죠. 오늘 이제 화요일 날 그 청결하고 깨끗하게 하신 성전에 올라가서 하루 종일 사람들과 논쟁하며 하나님 나라의 소중한 부분을 가르치셨던 그런 예수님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그렇게 논쟁하였습니다. 그래 몇 가지 사안을 묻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막힘이 없으셨고 우리 주님은 분명한 믿음의 도리가 무엇이다라는 것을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생각해 볼 것은요, 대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와서 권위의 문제를 예수님께 묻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권위의 문제를 묻는데 의도는 뭐냐? 그건 책 잡고 또 책망하고 넘어뜨리려고 그렇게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묻고 있습니다. 어, 이 권위가 도대체 어디서 나왔느냐? 무슨 권위로 이 일을 하느냐? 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입니까? 어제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내어 쫓고 그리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말씀하셨는데 무슨 권위로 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하고 예수님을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굉장한 배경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 이 물어보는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이 사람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당시에 모든 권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중심으로 칠십 년의 공회가 결성되어졌고 거기에는 사람을 죽이는 권세 외에는 모든 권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권위를 가진 자가 와서 권위가 없다라고 여겨지는 예수님께 하는 말, 무슨 권위로 도대체 지금 이런 일을 하느냐? 세상 말로 애들 말로 하면 너 죽을래? 이러면서 지금 위협하고 있는 게 오늘 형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십니까? 그래, 무슨 권위인지 내가 가르쳐 주마. 너희가 내가 묻는 이 말에 대답하면 내가 무슨 권위인지 가르쳐 주겠다 말씀하시면서 침례자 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침례 요한의 그 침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나한테 한번 이야기해봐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고민하죠. 이 사람들이 생각하니까 하늘로부터 온 권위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한테 침례를 주고 했는데 하늘로부터 왔다 그러면 너희는 왜 안 믿었느냐? 그렇게 물어볼 거 아닙니까? 그죠? 이 권위를 가진 너희들은 그 하나님의 권위에 왜 복종하지 않았느냐 물어볼 거고, 아니다, 그것이 사람에게 왔다 그러면 그러면 온 그 유대 사람들이 왜 그를 선지자로 여기는가? 그러니까 이게 참 아이러니한 문제이지 않습니까? 이래 말하기도 뭐하고 저래 말하기도 뭐하고, 그러니까 그들이 차마 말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고 싶은 이야기는 무엇이겠습니까? 침례자 요한, 그는 와서 내 뒤에 오는 분은 어, 불과 성령으로 침례를 주실 건데 나는 그분의 신들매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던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의 권위, 요한의 권위가 너희들이 껄끄러워서 하늘로부터 왔다 말 못하지. 그런데 그 요한이 말하였던 내 뒤에 오시는 메시아, 나의 권위는 하늘로부터 온 것이고 땅에 있는 그런 어정쩡한 권위가 아니다. 이런 것을 분명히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 참 피해가기 좋은 말씀을 하셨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분명한 예수님의 의도는 침례자 요한의 권위가 하나님으로 온 거 말 못하지, 그렇지 않아? 그러면서 그는 내 쓰는 도구에 불과한데 나의 권위는 그의 권위하고 비교할 수 있겠느냐, 그런 것을 말씀하시는 예, 그런 부분이 되어지겠습니다. 성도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늘의 권위를 덧입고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성도는 이 땅에서 연약하고 약한 모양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또 예수님의 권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다라는 것들을 늘 생각하며 우리의 입술의 권위, 우리의 기도의 권위, 우리의 믿음의 권위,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걸 생각하며 세상 앞에 비굴하지 아니하고 세상을 살아갈 때 믿음과 확신으로 세상을 우리를 조롱한다 할지라도 세상을 이기고 살아가는 그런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게 참으로 하나님 앞에 귀한 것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어디 있느냐, 우리의 자아가 어디 있느냐, 우리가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으로 살아가느냐에 따라 믿음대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로 분명한 하나님의 자녀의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을 이끌어가고 세상을 이겨가는 삶을 살기 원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가면 되어지겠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해 보면 세금에 관한 논쟁을 그들이 하고 있습니다. 참 못된 말을 합니다. 어떤 말을 합니까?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야 되겠습니까? 내지 말아야 되겠습니까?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야 되겠습니까? 말아야 되겠습니까? 가이사에게 세금을 내야 된다 그러면 이 사람이 민족의 반역자다라고 그렇게 말할 것이고요. 가이사에게 세금까지 거 안 내도 된다 그렇게 말하면 예수님을 가이사에게 세금도 내지 않는 반항자다 이렇게 해서 로마 총독에게 고발할 그런 형편이죠. 참 애매하고 못된 질문을 그렇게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와 보라 그렇게 말합니다. 데나리온 하나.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사회의 고위층입니다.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다 그 사회에 가진 자, 기득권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 주머니에서 얼른 데나리온 하나를 꺼냈습니다. 데나리온 하나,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에 품삯으로 받는 돈입니다. 적은 돈이 아닙니다. 이 동전 하나 꺼냈다, 그게 아닙니다. 금화 하나 꺼냈다, 이 정도 느낌인 것입니다. 요즘도 노동자들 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그 정도 받는다죠. 그러니까 수표 한 장 꺼냈다, 이런 느낌이죠. 서민들은 이런 데나리온을 가지고 다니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뭐 하나 가지고 다니지 데나리온 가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기득권자들이 얼른 데나리온 하나를 꺼내가지고 예수님께 보여줍니다. 거기에 어떤 그림이 그려져 있었느냐? 거기에는 로마 황제의 얼굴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오늘날도 뭐 그 얼굴들 뭐 위인의 얼굴들, 뭐 미국은 대통령 얼굴들, 뭐 일본도 보니까 그 사람의 얼굴들이 그려져 있더라고요. 그래, 그것이 네 화상이냐 물어보십니다. 어, 가이사의 것이다, 그렇게 대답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뭔 말합니까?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드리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말씀합니다. 여기에도 굉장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자, 데나리온 하나를 꺼냈습니다. 그래가지고 네 화상이냐, 왜 그렇게 물어보셨냐 하면요, 이 사람들이 아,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종교의 지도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돈은 뭐냐 하면 유대돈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믿음의 돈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돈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뭔 돈을 갖고 있느냐? 데나리온, 로마 황제의 얼굴이 그려진 돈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로마 황제가 그려진 너희들이 좋아하는 그 데나리온, 그거는 로마 황제한테 드리라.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라. 성전에서 제사 드릴 때는 데나리온을 하나님께 드리지 못합니다. 성전에 드리는 유대돈은 따로 있어요. 그래서 환전하고 예, 그렇게 했던 거죠. 유대돈은 작은 단위의 돈이었고 로마 돈은 큰 단위의 돈이었고 가진 자의 돈이었습니다. 너희들 그 가지고 있는 그거 자랑하고 그거 가지고 그렇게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돈 좋아하고, 아침에 말씀을 묵상하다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나도 이 돈 좋아하는 거 아닌가? 돈 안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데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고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올바라야 되는데 지금 제사장들이, 대제사장이, 서기관, 바리새인이 이 웬 데나리온을 갖고 있는 겁니까? 그걸 갖고 있어야 될 사람이 아닌데 엉뚱한 거 갖고 있잖아요. 그죠? 그거 황제한테 갖다 내라. 그런 거는 황제한테 갖다 내고 너희들이 진정 하나님께 드려야 될 그 돈, 유대돈, 성전의 돈은 그거는 하나님께 드리라. 그러니까 그거 구별할 줄 모르느냐. 그 세상적인 욕심은 세상적인 욕심을 가지고 세상적인 지도자한테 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올바르다라는 걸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책망하심으로써 너희들이 지금 돈 가지고 나한테 지금 이야기를 하느냐, 그 돈, 세상적인 돈, 그는 가이사한테 갖다 주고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은 마땅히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옳다라고 그 이야기를 하니 이 사람들이 아무 이야기도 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가 부활 논쟁인데요.
이 세 가지 논쟁 마지막이 제일 재미있습니다. 누가 그 이야기를 하느냐면 사두개인들이 와서 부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두개인은 부활을 안 믿거든요. 참 재밌죠, 그죠? 사두개인은 역사적으로 보면 어, 다윗 때 제사장 사독에서부터 출발합니다. 그 집은 전부 제사장의 후예들입니다. 제사장의 후예들이 제사장하고 어, 그렇게 살았던 거죠. 그런데 그 사두개인들이 와서 어, 예수님께 부활 이야기를 하는데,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믿지 않고 성전에서 제사 드리는 그 이야기만 어, 늘 하는, 제사 드리는 일만 중심으로 하는 예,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사도 바울 이야기가 나오는 사도행전에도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오죠. 한편은 바리새인이고 한편은 어, 사두개인이니까 내가 부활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당한다. 그러니까 막 바리새인들이 일어나서 어, 사도 바울을 옹호해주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 그렇습니다. 부활도 안 믿는 사람들이 율법의 계대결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일곱 형제가 있었는데 한 여인이 맏이와 결혼을 했는데 아들을 못 낳고 후, 후사가 없이 이 남편이 죽었다. 그러면 이제 이 여인은 둘째랑 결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곱째까지 다 결혼을 했는데, 그런데 후사가 없었다. 그러면 부활 때 그러면 이 여인은 누구의 아내가 되겠느냐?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이 이제 부활 이야기를 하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이야기를 하니까 부활의 비합리성에 대해서 그들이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예화를 하나 꺼내가지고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없는 이야기를 하나 꺼내가지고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크게 오해함이다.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한다. 마지막 때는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간다. 예, 근데 영, 영의 몸을 입은 그 사람들은 장가도 시집도 가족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이 우리의 신랑이 되어주시고 우리는 그의 신부가 되어지는 공동체가 되어지니 너희가 생각하는 게 어리석다. 예, 그렇게 말씀하시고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시다. 죽고 난 뒤에 믿지도 않는 사람들아, 살았을 때는 열심히 잘 살아라. 그 이야기를 예수님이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뭐 이다음 이다음 이야기를 자꾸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삶에 정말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가, 이게 참으로 중요하고 귀한 부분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요셉이 요셉이 꿈을 꾸었습니다. 하나님 주신 꿈이었죠. 하나님께서 네가 부모보다도 형제보다도 더 높여, 높이 들림받아서 부모와 형제들에게 인사받는 인생이 되겠다. 아멘 하고 하는 것까지 좋습니다. 요셉이 그 뒤에 애굽에 팔려가고 그리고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누명도 쓰고 감옥에도 갇히고 그랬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면서 그냥 하나님이 나한테 꿈 주셨는데 이게 뭐야? 그리고 살았으면 요셉의 꿈은 이루어졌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요셉은 하나님 앞에 살았습니다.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앞에 살았습니다. 요셉의 인생은 어둠의 인생이요 내리막길의 인생 아닙니까? 그냥 백전백패 내리막길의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가정 총무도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옥을 다스리는 또 옥의 그 가운데 책임을 맡게 하시고 나중에는 더하여서 애굽 전체를 다스리는 책임을 맡게 하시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루하루 최선을 다할 때, 하루하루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 암흑의 어, 환경 가운데 상황 가운데 높이시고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큰 은혜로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음에 봅시다. 뭐 그런 사람 치고 어, 무서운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음에 보지 말고요, 오늘 믿음으로 오늘 최선을 향하여 가는 게 하나님 앞에 귀하고 하나님 앞에 복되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살아가고 오늘 하나님께 드릴 것은 하나님께 드리고 위로부터 온 권위를 인정하고 그 권위를 따라 사는 이 삶이야말로 너무너무 귀하다라는 거예요. 마지막에 이제 율법사 한 명이 와서 어, 긍정적인 물음을 물어봅니다. 이 세 사람들, 세 이야기들은 부정적인 물음을 물어보았지만 율법사는 긍정의 물음을 물어봅니다. 율법 중에, 계명 중에 어느 것이 큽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것, 그것이 가장 큰 계명이다.
그러니까 율법사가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님의 그 말씀을 인정하고 예수님의 그 말씀을 따라가는 어, 그런 말을 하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뭔 말씀을 하시냐 하면 하나님 나라가 멀지 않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하시는 말씀, 너에게 하나님 나라가 멀지 않다. 하나님의 다스리심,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멀지 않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알게 해주십니다. 결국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논쟁은 덕을 세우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나 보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논쟁, 옛날 뭐 백 년 전 이야기도 꺼내고 그래봐야 은혜가 안 되어지고 축복이 안 되어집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하나님의 법이, 하나님이 원하심 무엇인가 보면서 오늘을 최선을 다하여 살고 오늘 믿음으로 살고, 그럴 때 하나님은 은혜를, 하나님은 긍휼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부부도 그렇지 않습니까? 당신이 왜 이랬느냐? 백날 싸운다고 해서 해결이 됩니까? 해결 안 됩니다. 그죠? 그를 변화시키는 건 무엇입니까? 그를 변화시키는 것은 믿어주고 신뢰해주고, 그래, 그래도 그래도 당신이 있으니까 얼마나 고맙냐, 당신이 살아있어서 내가 행복하다, 그렇게 말하면요 은혜가 되고 축복이 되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백날 왜 이랬느냐 이야기해봐야, 박 터지게 싸워봐야 박만 터지지 무슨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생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가만히 보면요, 특색들이 다 있습니다. 목사들도 다 특색이 다르고 성도들도 다 한 사람 한 사람 다릅니다. 방향성, 올바른 방향성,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라 그랬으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보면, 우리가 같이 믿음의 공동체로 하나님을 섬기는 걸로 보면 아름답고 귀한 공동체입니다. 너 이 사람은 이래서 안 되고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되고 저 사람은 왜 저랬고 이 사람은 왜 이랬고 뭐 백날 따져보면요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안 되고 그저 우리가 믿음의 공동체이니 주님을 믿고 나가니 함께 우리가 사랑하고 축복하고 한 마음으로 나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은혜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잘 되는 공동체는 항상 그런 부분이 있으니 우리 가운데 이 논쟁하는 사람들, 악한 마귀가 늘 이렇게 하죠. 이 논쟁을 뿌리치고 주의 말씀을 따라가고 주의 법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랑하고 덮어가며 그렇게 나아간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복과 은혜로 축복을 함께 하심으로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 귀한 모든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게 임하여지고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는 복된 인생, 아름다운 인생 살아갈 수 있기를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가 논쟁하는 자인가, 우리가 주님 따라가는 자인가 돌아볼 수 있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가 논쟁하고 사람의 실수와 연약함을 보는 자가 아니라 주님을 따라 믿음으로 따라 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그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도 손들고 주여 한번 하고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